여러분, 길을 걸을 때 걷고 있는 자신을 돌아보세요. 발이 걷는 것이 아닙니다. 자리에 앉을 때도 몸이 앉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을 할 때도 머리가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걷고 무엇이 앉고 무엇이 생각하고 있는 것일까요? 겉으로 보면 분명 다리가 걷고 몸이 앉고 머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신비하지요? 그러나 깊이 찾아보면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쉽게 착각합니다. 다리가 걷는다, 몸이 앉는다, 머리가 생각한다 하고 말입니다. 묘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조석으로 예불을 드릴 때 이런 구절이 있지요. 상주일체불타야중, 상주일체달마야중, 상주일체승가야중에게 지심으로 돌아가 의지하나이다. 여기서 상주란 무엇입니까? 한순간도 끊이지 않고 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의 본래 면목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모양이 없고 특별한 이론이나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오로지 천둥벼락 같은 직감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천둥벼락 같은 직감은 생각이 일어나 조작하기 이전에 일어나는 깨달음이므로 진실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이 바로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에 필요한 화두입니다. 성불하십시오.